교회의 일치 본문과 설교. 앱 2장 11에서 22절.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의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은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설교 제목 화해의 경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1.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이방인. 에베소 신자의 현재와 가까운 과거의 차이는 그때의 육체로 이방인이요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로 나타납니다. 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에게 접붙임이 되기 전에는 이방인들이었습니다. 롬 1117-18. 이방인은 출생과 교육에서 차별당했으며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긍심을 가진 유대인에게 무할례당이라는 비영적인 이름으로 경멸받았습니다. 그때 그들에게는 그리스도가 없는 상태였으므로 중보자도 약속도 구원도 축복된 나라도 소망도 없는 영적 암흑 상태였었습니다. 2. 그리스도 안에서 화해된 이방인. 하나님께서 유대인과 이방인 간의 원수됨과 죄인과 하나님 사이의 원수됨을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화해시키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수평적인 화해와 수직적인 화해를 동시에 이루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로 인하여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벽이 무너지고 화해가 되었으니 예수님은 우리의 화평이십니다. 화해의 상징적인 증거로 성전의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마 2750-51, 2019-20. 예수님 안에서 베푸신 하나님의 구속의 사랑으로 죄인이었던 우리의 삶이 변하여 새로 지음을 받았으니 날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 되어야겠습니다. 아멘.